아니, 오늘 강심장에서 사실은 엑스맨 내용에 이렇게 가까이 보기는 처음이지 않습니까?
아,
이, 이승기 씨 보니까 어떻습니까?
네. 그때 보고 매니저한테 오빠 쟤 정말 잘 될 것 같다 이랬었거든요.
예. 아, 저를 처음 봤을 때요.
어. 네. 그러니까 매니저가 뭘 보고 이러니까 아, 참 코가 잘생겼다고.
코가
네.
코가 어떻게 생겼는데요?
참 관상이 좋다고.
어떻게 생겼는데요? 아, 관상을 볼 줄 아세요?
아니, 그러니까 예.
아니, 관상이 좋다면 구체적으로 어디가 좋은 겁니까?
네.
우리
관상이 나쁘고 관상이 좋아요.
잘한다. 아, 아, 그럼 이영아 씨가 보는 건 관상이 아니고 인상을 보시네, 인상. 인상이 나쁘고, 그러니까 인상을 보셨네.
이마를 보면은 초년에 되게 고생하실 관상이고 어렸을 적에 예,
예.
말년에는 어떻게 됐나요?
말년에 되게 굉장히 좋을 관상.
아. 다행이다.
그럼 이승기 씨 같은 경우에는?
저는
조금 고독하고 외로울 수가 이- 있는 관상 아닌가요?
어, 진짜 뭐,
야, 뭐
예.
볼 줄 아나 봐.
보는 것 같아. 아니, 어디가, 어디가 고독하고 외로움이 보입니까?
예.
약간 얼굴이 살짝 여기에 비해 길고 근데 코가 남자가 이렇게 돌출에다 이러면 되게 돈복이 많고 되게 잘 된다고 제가
예.
오, 야, 구체적인데.
책에서 읽었어요.
근데 고독하고 외롭다.
저는 그냥 책에서 읽은 대로만.
그러면 김희철 씨 같은 경우는? 김희철 씨 같은 경우는? 관상적으로.
아, 보기 싫어요.
야, 한 번 날렸다.
야, 나도 너 싫어.
아니, 대한민국 최고의 미녀 스타일이 그렇게 막 따를 수 있는 그 자신감 어디서 나와요?
대한민국 최고의 미녀 스타이기 때문에 최고 미남 스타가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